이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이거 더 올라갈 것 같기도 한데 나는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거 PER가 100이 넘어가거든요. 그냥 내가 개인적으로 그 기업 분석을 했을 때는 PER가 100이 넘어가요. PER가 100. 5년 뒤 이상을 실적을 뽑아가지고 미래에 땡겨가지고 지금 현재 가치를 부여를 해버리니까 투자를 하다 보면 이런 어처구니 없는 가치평가에 굉장히 말도 안 되는 그 비싼 가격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거야. 그냥 그랜저를 쉽게 얘기해서 그랜저가 지금 50억 이상이 지금 팔리고 있는 거야. 그랜저 한 대. 근데 이 어처구니 없는 그 가격에 회사의 가치에 비해서 엄청난 그 가격이 지금 붙어 있는데, 황당한 가격이 붙어 있는데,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그 황당함에 더 황당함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. 더 황당함이 더 생기는 거고. 그러니까 가치 투자자들이 괴로워하는 거야. 아, 그냥 이거 샀으면은 더블 먹었을 수 있었는데, 200% 더 먹었을 수 있었는데, 그냥 가는 말에 올라탈 걸, 주도주에 올라탈 걸, 추세 추종할 걸. 가치 투자를 한답시고 내가 가치 투자자인지 데이 트레이딩인지, 즉 내가 단타를 할 건지 장기 투자를 할 건지 이 구분이 애매모호한 상황이 돼요. 그걸 애초부터 트레이딩으로 갔어야죠. 매매를 하고. 물론 그건 망하겠지만 애매하게 하니까 항상 문제야. 선택을 항상 애매하게 하면 그래. 인생에서 내가 살아갈 때도 할까 말까 할 땐 내가 해야 된다 그랬잖아. 고민하는 순간 그냥 하는 거야. 고민이 된다는 건 해야 된다는 거야. 투자에서는. 부동산 투자, 주식 투자는 내가 이거 살까 말까 할 때는 사는 거야. 그걸.